안녕하십니까. 진로진학의 나침반의 신동우입니다. 오늘은 비가 오고 있습니다. 비가 너무 많이 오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물론 충분히 <laughs> 농사 지을 수 있을 정도로만 왔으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제가 이제 학생들을 이렇게 만나다 보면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돼요. 그게 뭐냐면 학생들은 참 여러 가지 부류가 있구나. 그러니까 정말로 노력하는 학생이 있는가 반면에 그리고 노력한 만큼의 어떤 성과가 있는 학생과 그렇지 않은 학생, 또 어떤 경우에는 목표는 있지만 공부를 안 하는 학생, 목표도 있으면서 공부를 하는 학생, 또 목표가 없는 학생, 목표가 없는데도 <laughs> 공부를 잘하는 학생, 정말로 다양한 부류가 있습니다. 또 그런 요소들 중에 아이들의 어떤 생각, 사고의 어떤 기준점? 이게 결국 경쟁이 만들어 놓은 나쁜 거죠. 그게 뭐냐면 성적으로 인해서 이 아이가 갖고 있는 자신감의 정도가 다 틀립니다. 그죠? 그런데 성적이 한 3, 4등급이면서도 자신감은 빵빵한 친구들이 있어요. 또 노력도 어느 정도 하지만 굉장한 노력을 <laughs> 기울이진 않아요. 정말 성향 여러 가지입니다. 정말 여러 가지. 그런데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런 거예요. 그런 학생들 중에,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아이들을 볼 때 제일 중요한 건 그 아이가 얼마나 조리 있게 어떤 사안에 대해서 설명해낼 수 있느냐. 요게 그 학생의 학업 역량과 전공 적합성과 발전 가능성을 표현해 준다고 봐요. 그러니까 말을 잘 못한다? 그런지 꼭 그렇진 않아요. 아마 아무리 말을 못해도 어떤 사안에 있어서 또는 자신이 관심 있어 하는 분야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물어보면 그것에 대해서 얘기를 좀 전의 방식으로 조리 있게 설명해 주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아이들을 만나면 매우 기분이 좋죠. 근데 마찬가지로 저의 기분이 좋은 것처럼 매일 학생을 가르치는 교사들도 그런 아이들이 좋겠죠. 자신의 생각을 갖고 있고 자신이 생각한 것을 주장해 할 수 있는 능력. 그런데 이 주장하는데 매우 논리적이고 합리적으로 또는 때로는 어떤 아이에 따라서는 분석적으로 얘기해 주는 학생도 있겠죠.
그러니까 물론 뭐 그렇게 길게 얘기해 볼 수 있는 학교에서의 그런 시간이 있으면 좋겠지만 매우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교사들도 그런 대화에 참여해서 얘기해 볼 수 있는 시간은 별로 없죠. 이러다 보니까 교사와 학생과의 관계가 학생이 매우 친밀감 있게 다가오는 또는 다른 말로 표현하면 좀 더 적극적인 이런 아이들이 얘기를 이렇게 자꾸 쫓아와서 뭔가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교사의 마음도 열리게 되죠. 그죠? 이제 이러니까 이제 우리 학부모님들도 적극적인 아이가 학생부 종합전형에 매우 적합한 것 아니냐, 더 좋은 것 아니냐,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그죠? 마찬가지로 실제로도 그런 성향이 있죠. 하지만 그렇지 않은 아이들에게도 자기 수업 시간에 또는 자신의 전공에 맞춰서 적어도 전공에 있어서는 자신이 탐구해 가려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아까 얘기한 그런 적극성을 보이는 학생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러니까 소극적인 것과 적극적인 아이들이 물론 살짝 적극적인 아이들이 유리한 건 맞지만 그렇다고 해서 소극적인 아이가 불리한 것만은 아니구나를 이해했으면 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아이가 소극적이어서 또는 말을 잘 안 해서까지는 알겠다고, 그거까지는. 그런 외향적으로 비춰지는 것이고 실제로 학문을, 실제로 그 전공을 탐색해 가는 과정까지도 그랬다고 하면 그거는 뭐 할 수가 없는 거죠. 하지만 학생부를 이렇게 보다 보면 이 아이가 소극적, 그러니까 말을 잘 안 하는 아이인데도 불구하고 적어도 탐색해 가는 방법에 있어서는 호기심이 있고 그 호기심을 해결해 가는 방식이 독서나 연구자료를 통해서 하고 교과서를 통해서 하고 그 다음에 어떤 질문을 통해서 해내고 또 그것에 대해서 보고서를 작성해 오는 학생 또는 감상문을 작성해서 선생님이 깜짝 놀란 학생 뭐 이런 부류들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자녀에게 어떤 호기심을 해결해 가는 방식을 가르쳐 줘야만 한다는 거죠. 호기심을 해결해 주는 방식이, 그런데 이제 호기심 자체가 없다가 얘기하면 <laughs> 그냥 수능 공부해야죠. 그렇지만 그 호기심을 해결해 가는 방식을 가르쳐 줌으로써 또는 어떤 특정한 것에 대해서 한번 해보는 거죠.
엄마가 가르쳐주고 또는 아빠가 가르쳐줘서 그 호기심을 해결해 가는 방식을 가르쳐주는 거죠. 해결해 가는 방식은 첫째는 인터넷을 검색해 보는 것, 둘째는 인터넷 검색해 보니까 내가 어떤 독서를 좀 더 해야 되겠다. 왜냐면 사실은 인터넷이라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지만 정보가 왜곡돼서 나오는 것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는 그게 아닌 것들도 여전히 남아있죠. 특히 네이버에 보면 그런 것 꽤 있어요. 그래서 네이버에 가서 찾아보긴 하지만 반드시 구글에 가서도 찾아보죠. 그러고도 해답이 없으면 책을 찾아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그렇게 해가는 방식. 그러니까 독서는 이렇게 인터넷에서 떠도는 자료보다 훨씬 더 많은 내용들을 전달해 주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이제 그 깊이에 따라서는 연구 자료를 찾아보는 거죠. 이제 그런 방식으로 책을 쳐다보고 난 다음에 보고서까지 작성해 놓은 또 보고서도 형태가 있는 거잖아요. 어떤 형태로 보고서를 작성해라. 근데 그런 형태로 보고서를 작성하고 그것에 대해서 각 담당 교사나 담당 교사라는 건 뭐 동아리면 동아리, 또는 그 자율이면 자율, 동아리, 자유, 자동 봉진이니까 동아리, 봉사, 진로 활동에 맞는 거라면 그 교사, 또 세특에 담당하는 교사, 이렇게 해서 제출을 하는 거죠. 이렇게 제출을 하면 교사들 중에는 일부 안 적어주는 선생도 있을 수 있고요. 또는 이 아이의 노력이 가상해서 적어주는 교사도 있을 것이고요. 또 하나, 그러니까 딸랑 한 사람한테 보여주면, 그죠? 확률적으로 100 아니면 빵이죠. 그런데 이제 좀 전처럼 세 사람한테 보여주면 확률이 세 배수가 높아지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형태로 해서 그 중에 누군가는 기록해 줄 수 있도록 만들어 주는 것. 이제 이렇게 되다 보면 결국은 어느 선생님은 잘 적어주는 선생님이 있다면 그 선생님을 <laughs> 집중 공략할 필요도 있겠죠. 물론 뭐 전공 과목이 달라도 우리가 이제 이런 거잖아요. 그 전혀 다른 나하고 전공 과목이 다르지만 거기에서 내 전공과 관련한 어떤 것이 나왔을 때 그것을 매개로 해서 그 선생님에게도 보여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다양한 방법을 연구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학부모님들이 잠깐 이제 오해하시는 것들이 있죠. 그게 뭐냐면, 아니 왜 이것은 과학인데 왜 내가 사회선생이 가야 돼요? 과학선생 안 적어주니까 저거 나쁜 거잖아요. 맞아요. 나빠요. 나쁘다기보다는 안 좋은 거 맞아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아이는 대학을 잘 가야 돼. 잘 가려면 뭔가 기록으로 남겨야 돼. 근데 사회선생은 잘 적어줘. 그러니 사회 시간에 나온 과학을 매개로 해서 그렇게 만들어 가는 거죠. 근데 중요한 사실은 이 아이가 만약에 과학에 그런 흥미를 갖고 있는 아이였다면 과학 선생도 맨 나중에 기록해 줄 때 남들은 정말 딸랑 한 줄 적어줬다면 그 아이에게는 한 줄 반, <laughs> 두 줄은 적어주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이렇게도 안 적어주는 교사가 있다면 정말 할 말은 없는데 있다고 믿어야죠. 또 과학 선생도 물리도 있고 물리 one two는 거의 같은 선생인가? 뭐 화학도 있고 뭐 다양한 어찌 지구과학도 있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런 거에 힘을 빌려서 가능한 한 해결해가는 방법. 그런데 그게 아까처럼 물리 시간에 내가 물리학과를 가야 돼서 꼭 물리학과에 뭔가를 기록해야 된다라고 한다면 지구과학 선생의 힘을 빌어서라도 적는 거죠. 또는 사회에 관한 뭔가를 해서 하는 거고요. 그러면 이제 나중에 평가자가 이런 생각을 하죠. 아니, 이 학교 물리 선생은 뭐요? 왜 이렇게 아무것도 안 적어줘? 근데 사회 시간에 얘 봐라. 지구과학 시간에 얘 봐라. 근데 물리 선생이 여기 못됐네? <laughs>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laughs> 제가 웃으면서 얘기해서 그런데요. 실제로 그렇게 생각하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포기하지 말라는 얘기도 하고 있는 거고요. 기록을 안 해준다고 거기에서 멈춰서 있지 마라 라는 얘기를 해주고 싶은 거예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